일단 오늘의 컨셉은 그 인스타에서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데 우리가 얘기했던 팔도 비빔면 나는 우리 잠깐 얘기했잖아 아까 팔도 비빔면 덕후인데 비교를 해서 먹어보고 싶은데 그래서 혼자 먹으면은 하나밖에 못 먹으니까
네. 음, 음. 네. 음. 응. 이게 짱 맛있다고. 네. 그리고 혼자 먹으면 재미없어.
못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찍고 들어가야죠, 이게.
안 하는데? 뭐, 왜?
혼자 다 못 먹으니까.
다 못 먹어.
어.
다 먹어보고 싶은데 혼자 다 못 먹으니까 남으면
어. 음.
네, 남, 남길 수가 없으니까 저희를 이렇게
아까우니까.
음.
요청을 하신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런 이유로 시중에서 요즘 광고를 가장 많이 하는 배홍동 비빔면과 비빔면계의 절대 1위 팔도 비빔면 <laughs> 그리고 이게 진 비빔면이라는 게 있더라고.
네. 그러니까 이거 궁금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팔도 비빔면에서 나온 세배 매운맛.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오늘 셋이니까 네 개를 준비를 했고 나는 재빠르게 물을 끓여서 저기다가 헹궈가지고 양념을 뿌려 드릴 테니 그러면은 이제 비벼줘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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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비비는 거 잘하십니까, 혹시?
좋아요. 그럼요.
아, 오케이. 네.
맡겨만 주십시오. 제가 비빔 담당?
네.
그럼 저는 비빔 담당 이렇게 되면서?
둘 다 비빔, 둘 다 비빔이고 지금 우리가 냄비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다음 면이 익을 때쯤에 내가 그걸 빼가지고 주면 그때 이제 비비고 있으면 다음 면을 빼갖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응. 응, 응.
자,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네 가지 그리고 여기 평가 항목이 맵기, 새콤맛, 면의 질감, 감칠맛, 그리고 이끌림. 난 얘한테 끌린다.
중요해.
그래서 원래 종이에다 다 쓸래다 귀찮아가지고 그냥 번호만 써놨으니 드셔보시고 tasting 하시고 여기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준비가 됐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뭐 시작!
시작!
자, 지금부터는 내가
자, 면 4개. 네.
아, 면은 내가 나중에 섞을 거기 때문에 오 배홍동은 두 개예요.
네, 일단 구성품도 한번 네. 어, 두 개, 두 개.
팔도는 요거 하나인데
두 개.
적어라. 자, 여러분 저 지금 라면이 라면? 비빔면이 익어가고 있는데 내가 무슨 면이 뭔지 안 까먹길 기도해.
응, 네. 어, 알려줘요, 한번. 컨닝하게.
진짜 블라인드 테스트가 될 수가 있겠네요. 네. 서로 다 모르는 걸로.
어, 그냥 1번이 좋았다.
그치?
음.
그치 그치. 1번이 좋았다.
우리 산 정보 조절 못 해줘.
근데 1번이 뭔지는 <laughs> 영상을 뒤져봐야 아는 걸로. 자, 아직까지는 여러분 요게 배홍동입니다. 요게 배홍동 비빔면. 아 뜨거. 요게 팔도.
갑니다.
우리는 바로 다음 거 끓여야 되기 때문에.
비빔면 블라인드 테스트.
좋습니다.
자, 이제 드립니다.
오 진짜 모르겠다.
자, 양의 차이.
어, 이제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여러분들이 하시는 동안 난 까먹기 전에 적을게.
음, 음. 저.
일단 저는 다 적었습니다.
네.
여러분 비교해 주세요.
일단 비벼볼까?
자, 비벼볼게요.
비비는 걸 한번 찍어보면. 아 왜 비비는 게 또 하이라이트인데.
근데 약간 예쁘게 비비긴 어려워요. 너무 납작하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 그릇이 똑같은 게 그거밖에 없어. 네 개나 똑같은 게.
딱딱입니다. 네, 먹을게요.
짜장면도 안 비벼서 먹습니다.
왜?
진짜요?
귀찮아서.
대박.
맛 없잖아요.
간짜장 절대 못 먹겠다.
그냥 먹어요. 그냥 맛있게 느껴져요. 습관이.
살기 위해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드셔보십시오.
음.
그러면 1번이 뭐고 2번이 뭐고 3번이 뭐고 4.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먹고 나서 1, 2, 3, 4는 내 마음속의 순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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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응. 얘네는 그냥 접시 색깔로 써주세요.
네.
네.
위에다가는.
네, 네.
색깔이 다, 아 핑크요?
핑크야, 핑크야.
아 오케이. 저는 그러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어, 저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이 뭐였죠?
이끌림.
아 이끌림. 아 이끌림.
다음.
방금 저는 좀 매웠습니다.
어! 아, 그렇게 힌트를 또. 음, 음, 음.
음.
이거야?
이거 좀 더 줘도 될 것 같은데. 음.
음흠.
자, 전 세 번째.
네, 가시죠. 아니야, 차콜.
맛있게 먹는다.
맛있어. 음, 어머. 이거 한 번 더 먹어야겠다.
한 번 더 간다고요?
어, 안 돼?
음.
되죠. 되긴 되는데.
왜냐면 면의 질감을 못 느꼈어.
어?
저는 마지막.
어, 맛있는데? 감칠맛?
근데 회색보다 음.
선생님 지금 고시 공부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아주 보람찬 지금 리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진심, 리뷰의 진심.
굉장히, 아, 굉장히 좋은 시간이에요.
좀 끝났습니다.
아, 저
어, 벌써 끝났어요?
네.
여기 있는 쬐꼬만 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내, 내가 보- 먹어보고 순위.
응. 등수?
음,
여기다 따당 하면 되고요?
음. 그러면 다들 이제 평가를 마쳤습니다.
네. 네, 내려보겠습니다.
평가를 마쳤고 지금 이제 내가 먹어본 거에서 내 마음속의 순위대로 저희가 요 종이를 들고
음.
네.
계시죠?
네.
네, 그 종이 1, 2, 3, 4등 그게 있죠.
네.
그거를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름 이게 설렘인데 둘, 셋.
아, 다르네?
전, 전 꼴찌부터 하겠습니다.
에이, 뭐야. 와, 완전 다른데?
와.
아니야, 아니야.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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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다, 맞다. 거꾸로지.
자,
거꾸로니까 똑같네.
아직은 모르지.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회색. 어.
오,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어, 그래도 상위권은 비슷하네.
오케이. 그니까.
얘가 1등.
어,
오, 둘이 입이 맞으셨다.
이게 되게 의외인데 나는 얘가 2등이고, 음, 이게 3등.
어, 그래요?
네, 자, 지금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얘가 어쨌든 제일 상위권.
음, 그러네.
음,
그리고 3, 3, 2, 3 하나, 4 두 개.
어.
자,
음,
음.
흰색 플레이트는 하위권. 다크 그레이는 상위권. 1, 2, 3을 다 가진 얘는 약간 케바케.
그쵸.
얘는 핑크고요. 라이트 그레이는 요것도 3, 4, 2라서 조금 어중뛰게 케바케인데 얘가 조금 더 상위권.
근데 뒤로, 약간 뒤로 약간 좀 개박해.
음. 맞아, 맞아. 자, 그러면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자,
자, 먼저 제일 하위를 받았던 요거는 어 이거였습니다.
아, 팔도 레드.
팔도 레드.
레드였어.
요거 요거 평 한번 볼까?
레드.
음.
음, 팔도 레드.
네. 한번 볼까요?
네.
어, 매운맛 8점, 새콤함 2점, 아, 3점.
음,
면 질감은 꼬들하긴 했다. 4번 감칠맛 3점.
음.
그리고 이끌림은 좀 맵기만 한 것 같아서 한 3.5?
음. 저는 후하게 원래 이제 매운맛은 이제 8점.
음. 근데 뭐
예, 그리고 새콤함 6점.
음.
새콤하다.
그리고 이제 그 면의 그 질감은 파마한 검정머리.
음.
하마한 검정머리.
음, 그 약간 좀 쫄깃했어요, 많이 되게.
음, 쫄깃파.
약간 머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서 꺼낸 약간 그런 느낌?
매생이 느낌.
그랬구나.
네, 맞습니다.
쫄깃했구나.
그리고 감칠맛 7. 그리고
음.
오.
이끌림 7.
많이 이끌렸는데?
오, 되게 후하네? 4, 3등 주지 않았어?
네, 그, 그러니까 다 먹고 나중에 졌잖아 이게.
1등 평인 줄.
이게
이거만 들으면 1등인 줄.
1등인 줄.
자, 여러분, 우리 저기 3등입니다.
아 이게 이제 먼저 적고 가니까.
3등 주셨거든요.
네.
자,
예.
네.
아니 비교군이 있으면 안 돼.
어, 아, 첫사랑이 중요하네. 안 되네.
음.
비교군이 있으면 안 되네. 어, 생, 어, 어, 어.
혹시 미팅 소개팅 하실 거면 가장 먼저 만나시게.
그러니까. 야, 티가 이렇게.
부탁드려요. 네. 자 그럼 평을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이 평을 보여주고 싶어요.
소정이의 평.
왜냐? 1번. 겁나 매워서 10점 만점에 20점.
두 배.
너무 매워. 너무 맵고, 이게 매워버리니까 새콤함도 못 느끼겠고, 질감도 느끼고 싶지 않고, 감칠맛 못 느끼겠어.
캡사이신 맛. 음. 응. 두 번 먹고 싶지 않아. 점점점점 요 점점점점.
질, 와, 이 그냥 빨리 삼켜야겠다.
음.
뱉을 수 없으니까.
어.
이끌리도, 이끌림도 이끌림을 느낄 수 없이 매워버려서 저는 진짜 맵찔이라서.
음,
자, 그러면은 우리에게 최대 많은 표를 받았던 최상위?
아, 이거 뭐지, 이거?
최상위였던 다크그레이. 다크그레이는 배홍동.
아, 저는 감어. 아 그럴 줄 알았어요 이거.
그래. 어.
배홍동 비빔면.
육수가 뭔가 맛이, 음,
양념, 양념.
약이야.
양념이.
역시 확실히 이게 인기가 많네요.
음. 음.
음.
두 분 다 1등을 뽑으셨고,
음,
1등이었어.
상위권이었어.
오케이.
맵기는 맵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 매콤한 맛은 좀 있어서 6점.
음. 어, 저도.
새콤한 맛 8점.
어, 저도.
면은 꼬들했다.
음.
그리고 감칠맛은 6.5.
음.
음,
엄청 감칠맛이라기보다는 그냥 엄청 막 그 그런 막 착착 감기는 느낌보다는 좀 달콤한 느낌이 좀 더 강한 느낌이라서 그래서 이끌림은 한 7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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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해. 특이한 맛이었어. 음.
오케이. 저는 빨리 가겠습니다. 2, 7. 그냥 비빔면 느낌. 5, 9. 이렇게.
오, 이끌림 9점.
음.
이끌림 좋아요.
어, 저는 이끌림 10점.
좋아요.
오,
오.
맛이 너무 자극적인 거예요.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제 저는 또 매운 걸 못 먹다 보니 맵기에서 여러 번 먹으면 매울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거죠.
음.
한 입까진 괜찮은데.
음.
그리고 새콤함은 중간 이상 8점.
음.
질감은 쫄깃하고 감칠맛은 8.5점. 일단 중간 이상은 간다.
음.
감칠맛이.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두 개 남았죠.
네.
네.
여기에서 뭐가 팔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소정 씨? 핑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핑크.
정답은
왜 안
설마.
자, 한꺼번에 놓을게요.
해줘? 충격이다.
한꺼번에.
네.
자,
설마.
정답은요.
정답은요?
요렇게입니다.
역시, 역시.
진짜로? 아니, 아 너무했네.
야, 팔도 덕후 아니네.
덕후 아니네. 나 진비빔면 덕후네.
예.
진비빔면 덕후네.
이제 오늘부터
오뚜기 사랑해요.
바로 갈아타는 이런 느낌.
핑크는 진비빔면이었어요.
세상에.
얘가 색이 좀 더 진하더라고.
응.
이거 봐, 이거 봐.
그랬구나.
사진만 봐도 얘가 좀 더 진하잖아.
야, 근데 진짜 의외인데요?
저는 맵기는 2점, 안 매움. 2, 에서 3.
음.
그리고 새콤함은 6점.
음.
그리고 어, 면은 부드러움.
음, 부드러워.
음.
어, 이, 얘가 딴 거보다 좀 부드러워.
응.
근데 감칠맛은 한 5점 정도인데. <laughs> 그리고 이끌림은 4. 근데
음.
음.
맛있는데 뭔가 약간 밍밍한 느낌?
근데,
뭐 저는 또 빠르게 가겠습니다. 1호 그냥 비빔면 5, 6. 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네.
중국어인 줄 1호.
一五只是一个拌面哦，五六 네.
음.
어...
오. 진짜 방금 충격적인 사실 알았어요.
왜요?
제가 읽은 차콜 평이 핑크 평이었어. 1등. 어떡하냐? 한 입까진 괜찮은데.
음.
그리고 새콤함은 중간 이상 8점.
음.
질감은 쫄깃하고 감칠맛은 8.5점. 일단 중간 이상 간다.
음.
감칠맛이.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뭐 네, 괜찮습니다.
이럴 수가.
자, 차콜 다시 갑니다.
이거는 뭐
빡대가리다.
차콜. 차콜 세 번째 거 지금 여기 2등 줬던 거. 2등 줬던 거 매움, 맵지림, 새콤함보다 육수 맛이 강함. 육수라고 대부분 안 하고 양념이라고 써.
양념. 어, 양념.
양념. 네.
양념, 양념.
쫀면보다 잔치국수 스타일. 근데 회색보다 쫄깃함. 얘가 말한 회색이 자기가 덕후라고 얘기했던 팔도 비빔면이에요. <laughs> 4번 오 향이 독특.
음.
5번 이끌림 낯설어서 1점 뺨.
이렇게.
자주 먹어보고 싶네요. 9점.
음.
음, 좋았어. 이거 좋았고.
배홍동. 자 그러고
그 핑크가 먹자마자 맛있었어요. 이끌림 10점. 야.
진비빔면 덕후네.
그니까 아, 어떡해.
자 6에서 아이고 6에서 8점 중간 여러 번 먹으면 매울 것 같고 중간 이상의 새콤함 그리고 면은 쫄깃한 편 그리고 감칠맛은 중간 이상 8.5 총 이끌림은 먹자마자 맛있음 10점.
음. 음. 맞아. 쫄깃해. 그죠? 10점.
오케이.
와, 10점.
오케이.
오케이.
자, 라스트 마지막 이 친구.
가죠. 야, 이 친구 4점인데.
덕후라면서요.
네.
4등 줬는데요.
자, 팔도는요. 저도 빨리 갈게요.
네.
맵기, 새콤한 면의 질감, 감칠맛, 이끌림 순서로 3, 7, 꼬들, 7.5, 7.5. 근데 색, 매콤보다는 새콤한 맛이 조금 더 강했다.
음.
꼬들했구만.
음.
네, 저는 뭐 항상 빨리 가죠.
가시죠.
뭐.
음.
아, 하나 다른 게 있네. 어쨌든 0. 매콤함은 0이에요.
음흠.
그리고 4.
음.
그리고 뭐 이 질감은 신라면 건면 같아요.
오.
네. 그리고 4, 3 이렇게
음.
신라면 건면이 어떤 질감이지? 안 먹어봐서.
근데 아니야, 건면보다 별로예요.
이런 질감. 아, 그래요?
전 건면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 이걸 제일 좋아한다며요.
덕후라며!
<laughs> 덕후라는데 그렇게 배신을
아니, 일단 맵기 2점, 가- 새콤함 2점, 잔치국수 스타일에다가 감칠맛 5점에 이끌림은 4점.
이 정도로.
4점이었다.
팔도 안녕.
안녕.
이제 헤어질 때가 되었나 보다.
네. 근데 진짜 면을 딱 보면은 약간 팔도가 얇긴 해.
진짜.
지금 살짝 불고 있기는 한데 팔도 얘가 지금 일반 팔도고 요게 3배수 팔도인데 팔도 라인들이 좀 얇습니다.
응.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의 1등은
배홍동.
배홍동
배홍동 비빔면이 1등을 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상위권으로 주, 그 케바케 상위권
진 비빔면.
응.
케바케는 여기 진 비빔면 약간 중 하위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2등도 있어가지고 중간 정도 어, 케바케는 팔도 비빔면이었고요.
응.
그리고 매운 거를 진짜 캡사이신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하지만 약간 김치찌개 매운맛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추천하지 않는다.
그니까. 맞아.
음흠.
저는
음, 저도 캡사이신 매운맛은 조금 무리였다.
음.
자, 요게 4등이었습니다. 그리고 잔치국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분이 드시고 계신 잔치국수 스타일의 팔도 비빔면 먹방.
팔도 비빔면 아. 아, 그 다시 먹으니까 팔도네요.
이렇게 역사했어요.
잔치국수 안 드신다면서요?
어.
진비빔면에 오늘 꽂히신 분. <laughs> 귀여워.
진짜 맛있어. 계속 먹어도 매 입이 새로워. 매, 매 순간이 짜릿해.
그럼 오늘부터 이제 진비빔면으로 갈아타시는 건가요?
네.